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나를 배려하지 않는 사람을 같이 인간관계를 가져갈 수가 없어요. 이게 참 애매한 건데, 보통 우리가 이제 내 주변의 친구 중에 능력 있는 친구가 있어요. 돈도 많고 어디 가면 밥도 잘 사고 뭘 잘 해주는 친구가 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능력이 있고 또 나와 가까운 친한 친구인데 꼭 그 친구 만나고 나면 헤어질 때 기분이 안 좋아. 왜? 그 친구가 자기가 능력이 있고 재능이 있고 또 돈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나와 의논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모든 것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하고는 같이 지내기가 쉽지 않아요. 예를 들면은 우리가 식당에 가서도 물론 내가 돈을 내서 사지만 물어봐야 되잖아. 뭘 먹고 싶어? 그런데 자기가 돈을 낼 거니까 여기 그냥 다 짜장면으로 주세요. 여기 뭐 탕수육으로 주세요. 여기 뭐 설렁탕으로 주세요. 아, 나는 지금 설렁탕 먹고 싶지 않은데 그냥 하면은 얻어먹어서 기분은 좋지만 일어날 때 기분이 좋아요, 안 좋아요? 아, 나는 오늘 다른 걸 먹고 싶었는데 이놈이 그냥 이걸 시키니까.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먼저 물어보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. 상대방에게. 어떻게 생각하느냐, 커피를 마시든 뭘 하든 뭘 원하냐 먼저 묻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제가 식당에 가서 뭘 살 경우는 제가 절대 제일 먼저 오더하지 않아요. 제일 나중에 시켜. 그리고 먼저 물어봐. 뭘 시킬 거냐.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제일 나중에 제일 싼 걸 시키더라도. 근데 내가 산다고 그래가지고 어떤 경우는 자기가 제일 싼 거 싹, 제일 뭐 싼 거 딱 시켜놓고, 야, 너 시키라 그러면, 아니, 사는 사람이 10불짜리 사는데 얻어먹는 사람이 20불짜리 시킬 수 있어요? 다 10불짜리 시키지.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기왕 살 때 멋있게 쏘고, 또 기왕 사는 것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배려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배려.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인간관계에서 배려를 해야 됩니다. 누구의 뭘 어디 가든지 먼저 그 사람에게 뭘 원하느냐, 뭘 생각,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행복한 부부는 어떤 부부냐? 항상 질문을 하는 부부관계가 건강한 관계예요. 여보, 오늘 뭐 점심 뭐 해줄까? 이렇게 또 그럼 오, 여보 뭐 좀 있어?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질문을 잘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배려거든요. 배려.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시간이 넘어가 버렸어요.
첫 번째로는 감정을 잘 드러내는 사람이 내 친한 친구다. 그리고 우리는 늘 가능하면 감정을 잘 드러내는 게 우리가 건강하다. 왜냐하면 감정을 드러내는 사람은 병에 걸리지 않아요. 그러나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은 병에 걸릴 확률이 많아. 늘 이렇게. 두 번째로는 또 우리가 내 주장을 너무 강하게 하는 사람과 같이 할 수 없다. 그래서 늘 고집 피우지 말고 자기 주장 강하게 하지 말고 늘 상대방 말 들어주고 또 내 주장을 상대방이 내 주장에 내 생각에 내 어떤 거에 따라와주고 맞추려고 하지 마라. 그 사람과 나는 전혀 다르다. 그러니까 다르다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해야 돼. 그리고 인간관계를 가져가면 시험 들 일도 없고 속상할 일도 없어요. 근데 그냥 모든 사람을 다 나갔다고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아셨죠? 그 다음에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가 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또 나를 향해서 배려하지 않는 사람을 친구로 사귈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나도 자존심이 있고 자존감도 있고 나도 귀한데 왜 나에게, 물론 그 친구가 나보다 능력 있고 재능 있고 돈도 많고 모든 게 다 있지만 그래도 내가 맨날 얻어먹는 위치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가 늘 나에게 배려하고 물어봐주고 그렇게 존중해주고 그런 관계가 됐을 때 건강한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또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합시다. 기도합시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또 활기찬 인생으로 이끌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네. 어떻게 특별히 뭐 광고 없으시죠? 자, 각 방에 가서 사시고 좀 이따 점심시간에 뵙겠습니다.
내일 댄 밀러의 6시입니다.
<laughs> 6시요? 예.
네.